아모스 4장. 사마리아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너희는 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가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궁핍한 자를 짓밟으며 그들의 주인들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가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주 하나님께서 자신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시되 보라, 날들이 너희에게 이르리니 그가 갈고리로 너희를 끌고 가며 낚싯바늘로 너희 후손들을 끌고 가리라. 너희가 무너진 곳을 통하여 나가되 모든 암소가 각각 자기 앞에 무너진 곳을 통하여 나갈 것이요 너희가 그들을 궁궐 속으로 던지리라. 주가 말하노라 하셨느라. 베델에 가서 죄를 짓고 길갈에서 범법을 크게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물을 3년 뒤에 너희 십일조를 가져오고 감사의 희생물을 누룩과 함께 드리며 자원하는 헌물을 드리도록 포고하고 널리 알리라. 오 너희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을 너희가 좋아하느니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또한 너희의 모든 도시에서 너희 이를 깨끗하게 하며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빵이 부족하게 하였느니라. 그럼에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주가 말하노라. 또한 수확할 때까지 아직 3달이 남았을지라도 내가 너희에게 비를 멈추게 하여 어떤 도시에는 비가 내리게 하고 다른 도시에는 내리지 아니하게 하였으므로 어떤 부분에는 비가 내리고 비가 내리지 아니한 부분은 마름해. 이에 두세 도시가 떠돌아다니다가 한 도시에 이르러 물을 마시려 하였으되 만족하지 못하였느니라. 그럼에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주가 말하노라. 내가 마른병과 곰팡이로 너희를 치고 너희 동산과 포도원과 무화과나무와 올리브나무가 불어날 때 털벌레가 그것들을 삼키게 하였느니라. 그럼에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주가 말하노라. 내가 이집트에서 행한 방식대로 너희 가운데 역병을 보내고 칼로 너희의 젊은이들을 죽이며 너희의 말들을 빼앗아가고 너희의 진영의 고약한 냄새가 너희 콧구멍에까지 이르게 하였느니라. 그럼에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주가 말하노라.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린 것 같이 내가 너희 중 얼마를 무너뜨렸으므로 너희가 불타는 데서 빼낸 나무 조각같이 되었느니라. 그럼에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주가 말하노라. 오 이스라엘아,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와 같이 행하리라. 오 이스라엘아, 내가 이것을 너에게 행하리니 너희 하나님 만나기를 예비할지니라. 보라, 그가 산들을 짓고 바람을 창조하며 자신의 생각이 어떠한지 사람에게 밝히 알리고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곳들을 발라니 주 만군의 하나님이 그의 이름이니라.
아모스 5장. 오 이스라엘의 집아, 너희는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지은 이 말 곧 애가를 들으라. 이스라엘 처녀가 쓰러졌으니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그녀가 자기 땅에서 버려졌으며 그녀를 일으킬 자가 없도다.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1000명이 나간 도시가 이스라엘 집을 위해 100명만 남기고 100명이 나간 도시가 10명만 남기리라. 주가 이스라엘 집에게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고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포로가 되고 베델은 없어지리라. 주를 찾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그리하지 아니하면 그가 요셉의 집에서 불같이 일어나 그 집을 삼키리니 베델에서 그 불을 끌 자가 없으리라. 판단의 공의를 쑥으로 바꾸며 땅에서 의를 버리는 자들아, 너희는 일곱 별과 오리온을 만들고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며 낮을 밤으로 어둡게 만들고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는 자를 찾으라. 주가 그의 이름이니라. 그는 노략당한 자를 강하게 하여 강한 자를 치게 하나니 이로써 그 노략당한 자가 가서 요새를 치리로다. 그들이 성문에서 꾸짖는 자를 미워하며 올바르게 말하는 자를 몹시 싫어하는도다. 너희가 가난한 자를 짓밟고 그에게서 밀의 무거운 조세를 거두나니 그러므로 너희가 다듬은 돌로 집들을 건축하였으나 그 안에 거하지 못할 것이요 좋은 포도원들을 세웠으나 그것들의 포도즙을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가 범법이 많고 너희의 큰 죄가 많음을 내가 아노라. 그들이 의인을 괴롭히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외면하여 그들의 정당함을 묵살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런 때에는 분별 있는 자가 침묵을 지키리니 그때는 악한 때니라. 너희가 살기 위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라. 주 만군의 하나님이 너희가 말한 것과 같이 너희와 함께하리라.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판단의 공의를 굳게 세우라. 그리하면 혹시 주 만군의 하나님이 요셉의 남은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리라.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모든 거리에서 통곡하는 일이 있고 그들이 모든 큰 길에서 이르기를 슬프도다 슬프도다 하며 농부들을 불러 애곡하게 하고 애도하는 데 능한 자들을 불러 통곡하게 하리라. 또 모든 포도원에서 통곡하는 일이 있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지나갈 것이기 때문이라. 주가 말하노라. 주의 날을 사모하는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그 날이 너희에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주의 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니. 그것은 마치 사람이 사자를 꾀해 도망가다가 곰을 만나거나 혹은 집으로 들어가 손을 벽에 대었다가 뱀에게 물린 것 같도다. 주의 날은 어둠이 아니겠느냐? 그것은 빛이 아니니라. 심지어 너무 어두움으로 그 날에는 밝음이 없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너희의 명절날들을 미워하고 멸시하며 너희의 엄숙한 집회들에서 냄새를 맡지 아니하리라. 비록 너희가 나를 위하여 번제 헌물과 너희의 음식 헌물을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들을 받지 아니하며 너희의 살찐 짐승으로 드리는 화평 헌물도 내가 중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너는 너의 노래소리를 내 앞에서 없애라. 너희의 현악기의 곡조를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직 판단의 공의를 물같이 의를 힘찬 시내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오 이스라엘 집아, 너희가 광야에서 40년 동안 희생물과 헌물을 내게 드린 적이 있었느냐? 오히려 너희가 너희의 몰록의 장막과 너희의 형상들 기운 곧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만든 너희 신의 별을 가지고 다녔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다마스쿠스 너머로 포로가 되어 가게 하리라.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인 주가 말하노라. 아모스 6장. 시온에서 안락하게 거하며 사마리아 산을 신뢰하는 자들, 곧 민족들의 우두머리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자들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이스라엘의 집이 그들에게로 갔도다. 너희는 갈레로 건너가 보고 거기서 큰 하마스로 가며 그 뒤에 블레셋 사람들의 가드로 내려가라. 그것들이 이 왕국들보다 나으냐? 그것들의 경계가 너희의 경계보다 크냐? 너희가 재앙의 날을 멀리 두고 폭력의 자리를 가까이 오게 하는도다. 그들은 상하 침상에 눕고 자기 잠자리에서 기지개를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외양간 한가운데서 송아지를 꺼내어 먹고 현악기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부르며 다윗같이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창안하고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으뜸가는 기름으로 자기 몸을 바르면서도 요셉의 고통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이제 그들이 포로가 되어 잡혀가는 첫사람들과 함께 포로로 잡혀가리니 기지개를 켠 자들의 연회가 없어지리라. 주 만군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주 하나님이 자신을 두고 맹세하였노라. 내가 야곱의 뛰어남을 몹시 싫어하며 그의 궁궐들을 미워함으로 그 도시와 그 안의 모든 것을 넘겨주리라. 한 집에 열 남자가 남는다 할지라도 그들이 죽으리라. 그 사람의 삼촌 곧 죽은 자를 불태우는 자가 그를 취하여 그 뼈들을 집 밖으로 가져갈 때 그 집의 곁에 있는 자에게 이르기를 아직도 너와 함께한 자가 있느냐 하면 그가 이르기를 없다 하리니 그러면 그가 이르기를 내 혀를 억제하라. 우리가 주의 이름을 언급해서는 아니 되느니라 하리라. 보라, 주가 명령하며 그가 그 집을 쳐서 무너지게 하고 작은 집을 쳐서 갈라지게 하리라. 말들이 바위 위에서 달리겠느냐? 사람이 거기서 소들로 쟁기질을 하겠느냐? 너희가 판단의 공의를 쓸개로 바꾸고 의의 열매를 독초로 바꾸었도다. 너희가 아무것도 아닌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가 우리 힘으로 우리를 위하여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도다. 그러나 주 만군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오 이스라엘 집아, 보라, 내가 너희를 치려고 한 민족을 일으키리니 그들이 하맛 어귀에서부터 광야 강에 이르기까지 너희를 괴롭게 하리라.